부산에 갔더니 됩니다를 갖다가 부산 집회를 갔더니 됩니다를 된다 카이. 뭐 한다 카이? 옆에 목사님 된다 카이.
목사님, 된다카이, 된다카이, 된다카이.
된다 카이. 된다 카이. 저 전라도 갔더니 거기 또 말이 틀라고. 목사님 된단께 된단께 된단께.
목사님, 된단께, 된단께, 된단께.
자, 이제 조금 더 올라서 충청도로 니까 거기 또 말이 틀라고. 목사님 대시유 대시유 대시유.
목사님, 대시유, 대시유, 대시유.
이제 또 한 단계 더 올라와갖고 천안에 오니까 거기 또 말이 틀리더라고. 엊그저께 천안에 목사님 와서 목사님 됩니다 됩니다. 믿지 않는 성도가 네 됩니다 됩니다. 그것만 하더래. 그래서 충, 어, 천안에 오니까 목사님 당당했지.
목사님, 목사님, 될겨, 될겨, 될겨.
목사님 될겨 될겨 될겨. 서울 발음 됩니다.
됩니다.
저 미국 가니까 I can do 하면 됩니다.
I can do.
될 줄 믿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
아멘. 아멘.
오늘 말씀은 따라합시다. 이미 이겼습니다.
이미 이겼습니다.
이미 이겼다는 건 뭐예요? 풀어졌다는 얘기예요. 풀어졌다는 거.
아멘. 아멘.
풀리리래.
아멘.
풀리리라. 풀어졌습니다. 이미 이겼습니다.
아멘. 이미 이겼습니다.
오늘 말씀 갖고 우리 총재신 김헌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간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 나오실 때 아프리카 스타일로, 스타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번쩍 뛰면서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우리 김헌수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.
할렐루야.